경고다. 칼 들었어 지금. 어? 기스나고 싶어? 어? 지금 이 자르는 모양에 따라서 알아, 알아, 알아.
꼭다리 부분을 자르셔야 잘 벗겨지지 않을까요?
조용해. 니네 조용해. 다시는 수제비 앞에서 요리 훈수 두지 마라.
양상추 흉신. 요리 야무지게 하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배달음식만 드시지?
나 어릴 때 귀찮으니까. <laughs> 아, 또 짜증나네. 귀찮아서 그래. 귀찮아서 얘들아. 별걸 다 시키고 앉아있네 이놈들.
야키는 일본어로 굽다는 뜻입니다.
그래. 지성인이구만. 맛있어.
오코노미는 한자로 좋아하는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 그래.
오코노미 좋아하는 재료 야키군다.
그만해 씹다가. 안녕 안녕. 목소리 들려요? 왜 또 설치 중이래? 아니 지난번에 업데이트 했는데 또 설치 중이래. 어이없네. 왜 이러지? 왜 아이패드 나랑 안 맞아.
안녕하세요. 들려요 키키키을. 오코노미야끼라니 대박사건.
대박 사건이야? 이거 되게 쉬운데? 내가 인스타에 올렸는데 어제 새벽에 촬영을 했는데 파일을 날려먹었어요. 저장이 됐는데 컴퓨터로 옮기다가 파일이
수제비님 원래 섬섬옥수였다고. 그릇 색은 원래 저런 건가요?
사라져버린 거야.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파일이 사라져버린 거야.
수제비님 오늘 조명 좋아요.
아, 그래요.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말이 많네? <laughs> 잘하고 있어요.
손에 그림자가 지는 것 같.
그래서 내가 그거 복구한다고 차라리 복구할 시간에 촬영을 한 번 더 할걸. 복구 프로그램이 되게 비싸가지고 무료.
제비님 오늘을 위해 가다랑어포를 사셨나요?
이거 샀어. 이거 근데 원래는 베이컨이 있으면 맛있는데 베이컨이 너무 비싼 거야. 근데 이거는 그래도 이게 뭐가 좋냐면 보여주기식 요리할 때 좋거든.
ASMR 영상 날리신 거예요. 유.
약간 멋 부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요거 뿌리면 되게
그릇에 계란 노른자 묻혀놓은 줄 알았어요.
되게 있어 보여가지고. 내가 복구 프로그램이 이놈들이 무료라 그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은 맛보다 멋 선택하셨군요.
무료라 그래 놓고 막상 또 복구, 못했어.
영상 복구는 하셨나요?
복구 누르니까 돈 내래, 이 양아치 놈들이. <laughs>
못 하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완전 열받아가지고. 이거 먼저 해야겠다. 오늘의 준비물 오징어. <laughs> 이거 내가 하도 오늘 힘들어가지고 오징어 해동시키고 자야 되는데 그냥 잔 거야. 그래서 급하게 부랴부랴 뜨거운 물에
슬퍼요 ASMR. 영상 너무 아깝다우.
담갔더니 얘가 살짝 익었어. 당황스. <laughs> <laughs> 아, 하기 싫어. 또 시작이다. 하기 싫은 거 또 시작이야.
Hi hi요 링고예요.
아, 그래. 어서 오고. 너.
안돼 의욕을 잃지 말아요.
아, 오지. 원래 이 오코노미야끼는 일본식 부침개라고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되게 자주 먹는데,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수라간을 켜놓고 하기 싫다는 사람이 있다.
계속 그랬어 나는. 근데 그 보통
양주디님 할머니.
있는 재료로 부침개를 부쳐 먹는 거래요. 내가 20살 때 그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남자친구 있지.
가정집에 있는 재료가 오징어.
걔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 우리는 그 사귀었지만 계속 친구 사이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둘이 손밖에 안 잡아봤기 때문에. 자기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학교를 그만두고 무슨 철판 요리집을 차렸다는 거야. 그래서 도와주러 가재. 그 친구들 한 거의 10명?
사귄 거 맞아요.
사귄 건 맞아. 거의 10명 정도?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그 뭐냐 이 오코노미야끼란 요리를 하는 철판 요리 가게를 차린 거야. 그때 처음 봤어 이거를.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근데 알다시피 철판 요리는 앞에서 요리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지 다 봤지 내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흉내내서 집에서 해봤는데 맛있더라고. 늘 그렇듯이 내가 한 건 다 맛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뒤로 심심하면 해먹는데 생각보다는 간편해요. 근데 이제 오징어에다가 오징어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맛술이나 미림을 넣어. 어머, 아, 왜 이렇게 콸콸콸 쏟아지는 걸까? 이따 따라내야겠다. 소금, 후추를 뿌려줍니다. 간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약간 간이 배게 해주고요. 양배추는 조사주면 돼요. 조사, 양배추를. 아이씨.
오코노미야키가 뭐종 해산물 안 먹어서 모름 율. 비싼 양배추, 유.
지금 이 자르는 모양에 따라서 알아, 알아, 알아.
꼭다리 부분을 자르셔야 잘 벗겨지지 않을까요?
조용해. 니네 조용해. 다시는 수제비 앞에서 요리 훈수 두지 마라.
양상추 싱싱.
누가 그걸 모르냐고. 아는데 효율적으로 자르려고 내가 지금 그러는 거야. 벗기고 자르는 게 효율적인가 아니면 아, 미안해. 제가 파이 날려먹은 후유증이 아직까지 있어서
전 자취하는데 양배추 반통만 사도 늘 남아서 버려요.
평소보다 짜증이 좀 잦을 수 있어요.
고나리지 금지.
양해 부탁드려요. 양배추 이렇게 조사주는 거야. 시간이 많으면 더 조사주겠지만
역시 쿡방의 묘미는 훈수와 그거에 짜증내는 방장 반응 키키키키을.
양배추를 넣어줘요.
이렇게 방장은 짜증낼 핑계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오코노미야끼 소스는 어떤 건가요?
하면 되지. 그냥 돈가스 소스. 원래는 우스터 소스를 넣는 건데 그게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 입에 맛있으면 됐지. 요리하다가 이제 그만두는 사람들의 특징이 다 갖춰서 하려 그래. 약간 나대는 거지. 뭘 다 갖추고 자기가 무슨 셰프라도 된 듯이 하면은 맛있을 줄 알고. 요리는 재능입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했죠. 재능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스타 소스 대신 돈가스 소스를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거 하겠다고 우스타 소스 사재 끼고 돈 아깝게 뭐 하는 거야.
돈가스 소스 최고영. 저희 집에 돈가스 소스 없는데요.
양배추 너무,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하나 사라 사. 2,500원 밖에 안 하더라. 너무 많으니까 버려.
수제비 난 요리에 재능 있다. 요리는 재능의 영역. 재능 있는 사람들이 다 만들어뒀으니까 사먹기.
그래. 후추도 넣어줘요. 여기에 이제 수제비가 좋아하는 옥수수캔. 옥수수캔. 아, 양배추 너무 많이 했어.
제비는 쿨하게 양배추를 두 주먹 버렸다.
이거 씹는 맛이 좋기 때문에. 근데 비율을 약간 남겼다. 이렇게 하고 이제 계란을 하나 까줘요.
옥수수캔으로 완성됐다.
계란을 넣고 물을 비벼줍니다. 반죽을 만드는 거죠. 저는 빈대떡에 이제 덕목은 바삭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분가루를 좀 넣어줘요. 그럼 약간 바삭해져. 반죽 이 정도 된 것 같고요.
맨날 배달음식만 드시는데 요리하는 폼이 어쩜 저리 야무지시지.
우린 양주디님, 여러분 다시 얘기해 주세요. 또 말하기 귀찮으니까. 수제비는 요리 재능가다, 재능러다. TMI를 주자면 수제비는 8살 때부터 밥을 해 먹었어요. 엄마가 여기도 계란 넣어줘요.
공지 이제 반죽을 완성했지.
엄마,
요리 야무지게 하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배달음식만 드시지.
나 어릴 때 귀찮으니까. <laughs> 아, 또 짜증나네. <laughs> 여러분, 되게 간단한 원리잖아.
헐 오징어의 달걀.
귀찮으니까.
귀찮아서 그래, 귀찮아서 얘들아.
아플러님 맞는 말만 하시네.
수제비 파일 날려먹어서 오늘 예민하다고 공지 좀 작성해줘요. 건드리면 안 돼. 수제비 오늘 어제 열심히 촬영한 거
얼른 시키시죠.
그 누구의
어떻게 저렇게 매주 화를 내시지.
실수도 아닌 이 기계 놈들의 실수로 파일을 날려먹고 좀 많이 넣었나?
오키오키. 공지제비 ASMR 파일 날려서 극예민 단계. 본인의 성격을 상황 탓으로.
그렇지. 이게 내 탓만 하면은 사람이 자기 비하가 심해져. 그 피해의식이 생긴다고 자격지심도 생기고 남 탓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정신건강에 좋아.
네요.
준비는 끝났다. 그래서 이제 양배추 반죽을 먼저, 아, 이쪽 너무 하얗게 나온다. 잠깐만 설정을 바꿀게. 한 겹 깔아줘요. 오씨, 너무 밝았다. 너무 밝다. 됐다. 됐지, 여러분? 에이, 땡. 반죽을 깔아주고요. 오징어를,
천상의 배추 반죽.
이 오징어의 양으로 몇 장을 할 수 있을지 요게 나 판가름 되는 거거든.
오 됐다. 키키티키키코우 편안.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근데 여러분, 오코노미야끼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나는 내가 해먹다가 맛있는 방법을
오 저렇게 위에 올리는 거구나.
그냥 알아낸 거라서 이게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하는 거니까. 자, 이제 수제비가 말했죠. 수제비는
제비님은 요리하실 때 환풍기 안 키시는 편인가요?
시끄러워서 안 키는 거예요. 여러분의 귀 건강을 위해서. 니들이 나의 배려심을 아니? 지금 이따가 한 번 더 뒤집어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적당한 것 같네요. 이제 뒤집을 타이밍이 왔다. 옳지. 좋았어. 아주 좋아. 이 양배추나 오징어나 빨리 익기 때문에 이게 금방 돼요.
요리가 주가 아니지만 있어 보이려고 쿡방하는 내가 사람들을 좀 봤거든? 그 사람들은 이 소스통을 사더라. 소스통 안 사도 돼요.
저는 감자튀김이랑 밀크쉐이크 먹으면서 보는 중.
왜요? 소스통 안 사도 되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군형을 콕 해주고 해주고 돈가스 소스를, 아이고! 망했다. <laughs> 이 소스통이 좀 거시기하다 여러분.
공지, 오코노미야키 완성.
원래 얇게 한 줄로 쭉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가 중요해. 이렇게 격자로,
키키키키키키키키을, 에고. 완성본 지렸다.
격자로. 느낌 있지 얘들아? <laughs> 이것도 악력이 약간 필요하네요.
공지 소스통은 사는 걸로.
어때?
배고프다.
감탄 좀 하고 있어.
이쑤시개로 문의해주세요.
지난주에
이쑤시개 문의해주세요. 우에엥.
이쑤시개 뭐? 자, 그리고 이제 수제비가 베이컨을 포기하고 산 가스오브 가다랑어 포.
소스 윗면에 무늬.
수제비가 베이컨을 포기하고 산 가다랑어 포를 산 이유.
이쑤시개로 마요네즈 왔다갔다 하면서 무늬 내달라고 하시네요.
아유 진짜 이놈들. 있어봐. 별걸 다 시키고 앉아있네 이놈들. 이거는 근데 잘 안 보여. 어차피 가스오부시 할 거라서 가스오부시를 뿌려줍니다. 이거 가스오부시 보면 도도 생각난대. 도도가 엄청 좋아했는데. 가스오부시가 살아있죠.
많이 많이.
가스오부시를 산 이유. 살아있어. 팔딱댄다. 가다랑어포가 팔딱대고 있어.
아름답다. 아름답네. 영롱하네요.
오코노미야키랑 타코야키랑 모양만 다른가요?
타코야키는 문어 들어가잖아요.
음료는 월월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어요. 이렇게.
너무 잘 보여서 괴로움. 과제한다고 저녁 못 먹었는데 맛있어 보여요. 배가 고파요.
맛있겠지.
커피 아니네. 수스피 지수가 30을 향해 가네요.
여러분, 바삭하게 씹히는 소리 들리지?
원래는 베이컨이랑 다른 해산물도 올라가더라고.
그치? 그러니까 원래 오코노미야끼의 뜻 자체가 그거래요. 나도 일본말은 모르지만 오코노미가 뭐 있는 거, 있는 재료로 만드는 모시기.
한 입만 주세요.
자, 아, 받아요. 으, 아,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우왕, 우. 야키는 일본어로 굽다는 뜻입니다.
그래. 지성인이구만. 아니면 혹시 씹덕? <laughs> 로즈님 혹시 씹덕인가요? 맛있어.
오코노미는 한자로 좋아하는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 그래.
오코노미 좋아하는 재료 야키군다.
그만해, 씹덕아. <laughs> 우리 백곰이 먹는 거 보여줘야 되나? 완전 귀여운데? 되게 안 되겠다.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네, 제발요.
아니야, 백곰.
샌드위치 그거 진짜 맛있어 보였어요. 우. 아, 귀여워. 우.
바보. 백곰이는 이렇게 흘리잖아? 못 주워 먹는다? 바보라서. 백곰이 바보지. <clears throat> 놓친네.
주의, 이 사람의 책상은 매우 더럽습니다. 대하.
아, 이게 거치대가 막, 어머머머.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은근히 이게 엄청 헐랭해, 거치대가.
진짜 귀엽다. 우. 예쁘네요. 우. 백공이 귀여워요. 유.